안녕하세요, 이슈라이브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중국 국방부가 3월 1일 SNS를 통해 센카쿠 열도에 대한 입장을 발표해 일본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소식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2월 26일 계속된 중국 선박의 센카쿠 열도 영해 침범에 대해 일본 정부에서는 센카쿠 열도 상륙 시도 시 외국 선박에 사격을 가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도 중국 선박이 센카쿠 열도 영해를 꾸준히 침입하고 있죠. 센카쿠 열도는 오래전부터 서로의 영유권을 주장하는 영토 분쟁 지역인 만큼 2월 26일에 일본이 발표한 사격 가능 명령은 그 일대를 더욱 긴장하게 만들었죠. 하지만 중국은 이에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번 3월 1일 중국 국방부는 센카쿠 열도 해역의 중국 선박 침입에 대해 중국 선박이 센카쿠 열도에서 활동하는 것은 정당하고 합법적이다. 계속 선박을 보낼 것이며 이것을 일반화하겠다 라고 SNS를 통해 발표했죠. 그리고 일본 측에서 발표한 센카쿠 열도에 상륙하기 위해 섬에 접근하면 상대가 누구든 위험 사격을 가하겠다는 견해에 대해서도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3월 1일 기자회견에서 그 어떠한 도발에도 단호하게 대응할 것이라고 반발을 나타냈습니다. 이처럼 영토 분쟁 지역인 센카쿠 열도에서 중국과 일본 간의 긴장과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데요. 과연 이러한 소식을 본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중국은 사태가 확대되는 것을 도모하고 있다. 사태를 키워서 센카쿠 열도를 가져올 생각인 거야. 중국이 싫어하는 일을 하고 싫어하는 거래를 하고 싶다. 이번에 좀 더 강경하게 나와야 한다. 그냥 조금이라도 침범하면 침몰시켜야 한다. 우리 일본도 말로만 아닌 진짜로 움직여야 한다. 이대로라면 해상보안청도 휘둘리고 과로한다. 한시라도 빨리 센카쿠의 기지를 세우고 미군과의 공동훈련구역으로 설정해야 된다. 일본은 법 개정을 서둘러야 한다. 그냥 맨날 유감, 엄중, 항해 등의 말이 아니라 실효성 있는 눈에 보이는 행동이 필요하다. 간 총리가 영해 침입한 선박은 경고 후 침몰시켜 공식적으로 발표해야 한다. 영토 하나 제대로 못 지키면 교체해야 된다. 일본 정부의 무력으로 대항하는 배짱이 없다면 적어도 중국이 싫어하는 선전을 점점 확대하여 대항할 수밖에 없다. 티베트 문제, 위구르 문제, 대만 문제, 미얀마 군사 정권 편들기 문제 등등. 국경 분쟁 문제는 얼마든지 썩을 만큼 재료가 있다. 하지만 사실 제대로 무력 대항할 수 있는 것이 좋지만 영해 침범을 그냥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처럼 그 일대의 경비대부터 만들고 군함을 띄워야 한다.
지금까지 항해 밖에 하지 않았던 결과가 이것. 영해 침입에 무력이 필요하게 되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센카쿠는 물론 오키나와 제도까지 빼앗으러 올 것이다. 영공, 영해 침범에 대해 아직은 무력 충돌은 없지만 5년, 10년 뒤에는 무력으로 제압되어 버릴 것이다. 빨리 자위대를 보통 군대로 만들어 센카쿠 열도 주변에 배치해야 합니다. 정부는 국민투표를 하여 군대를 가질 수 있도록 헌법 개정의 스케줄을 만들어야 한다. 전투도 시간 문제네요. 중국과의 관계 악화가 가속되는 상황에서 외교와 경제의 미래를 수정해야 합니다. 중국의 의존도를 낮추고 군사적으로 대만을 지원하여 중국 민주화의 행동을 일으켜야 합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 항해 이외에 아무것도 못하는 정부는 그냥 센카쿠를 포기한 것과 같다. 도대체 왜 아무것도 못하는 건가요? 공산당의 시위위원장조차도 정부가 항해 이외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에 분노를 쏟아냈지만 정부는 아무것도 안 한다. 자위대의 함선을 현지에 붙여 영해 침범하는 선박은 즉시 제거와 나포해야 한다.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예를 들어보면은 한국에서도 독도 영공에 러 군용기가 침입하자 전투기가 출격해 러시아임에도 불구하고 경고 사격까지 하였다. 그에 반해 일본은 말만 유감하니 정말 무능한 정부이다. 지난해부터 기세를 보면 중국은 그냥 센카쿠 열도를 빼앗아버릴 속셈이라고 밖에 생각되지 않는다. 그냥 가만히 당하고 있을 수는 없다. 그냥 센카쿠 일대도 주고 독도도 인정하고 쿠릴 열도도 러시아에게 주자. 우리는 전범국이었으니까. 바보들아, 눈치를 좀 채라. 중국이 공식적으로 영해를 침입한다고 표명하는 건 우리 일본에게 어느 정도 좋은 의미로 흘러가. 일본의 위기감이 높아지는 것으로 내부 결속 및 법 정비도 진행되기 때문이야. 중국은 일본을 도와주고 있는 거야. 전쟁이 가능한 국가로.